네, 고맙습니다. 이공이오 경기인권포럼 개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김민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드리며 경기도청은 경기도민의 인권 신장과 기후위기 대응을 위해서 진심을 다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공이오 경기인권포럼은 그 경기도의 진심을 일부 확인할 수 있는 자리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경기도에서 주최하는 이공이오 경기인권포럼은 기후위기가 인권에 미치는 영향을 조명하고 함께 해결책을 모색하기 위해 마련되었는데요. 오늘 포럼은 일 부와 이 부로 나누어서 진행되며 경기도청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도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오늘 포럼의 주제는 기후위기, 인권의 관점에서 논하다입니다. 이 자리를 통해 기후위기가 만들어낸 불평등을 살펴보고 우리가 어떤 대안을 만들어갈 수 있을지 논의를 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께서 입장하실 때 보셨듯이 일 층 로비에서는 기후와 인권을 주제로 한 전시와 부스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일부 종료 후에 여유롭게 관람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부 순서에 대해서 설명드립니다. 도민 인권 신장, 인권 공모전, 인권 행정 우수시군과 유공공무원 공공기관 인권 경영 우수사례 시상식과 함께 방송인이자 환경운동가인 타일러 러시님의 특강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이 부에서는 기후위기와 불평등, 기후 취약계층에 대한 고찰을 주제로 전문가 토론회와 제삼 차 경기도 인권보장과 증진 기본계획안에 관한 공청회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이공이오 경기 인권포럼을 시작하겠습니다. 모두 단상 앞에 스크린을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를 향해 일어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자리에 함께해 주신 주요 내빈분들을 소개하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가 될 때마다 힘찬 환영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소개는 존함을 먼저 호명하는 것으로 통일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경기도의회 정윤겸 부의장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오늘 이 자리에서 인권과 기후위기 대응에 대해 함께 고민을 나누는 뜻깊은 시간이 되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들어오실 때 받으신 게 있으시죠? 기념 촬영을 진행을 할 텐데요. 피켓을 준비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피켓을 준비해 주시고요. 가슴 앞쪽으로 정면을 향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글자 위치 잘 확인해 주시고요. 거꾸로 드시면 안 됩니다. 네. 그러면 그 사람 대단히 주목받게 되어 있어요. 네. 자, 가슴 앞쪽으로 네, 피켓을 들어주시고요. 어, 기후위기는 인권의 위기다라고 큰 목소리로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면 좀 어려우시니까 제가 먼저 선창으로 기후위기는 이라고 외치면 여러분께서 뒤를 이어서 인권의 위기다, 뒤를 이어서 인권의 위기다라고 큰 목소리로 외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준비해 주시고요.
다 함께 기후 위기는 자, 꽃다발을 방향은 앞쪽을 향하게 쥐어주시고요. 촬영하겠습니다. 시흥시입니다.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좌측으로 하단해 주시면 됩니다. 우선 주무관님 올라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표창장 수원시 주무관 귀하는 공무원으로서 직무를 성실히 수행하여 경기도 인권행정 추진에 이바지한 공로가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삼십일 경기도지사 김동연 대독 축하드리겠습니다. 표창장이 수여됩니다. 표창장을 펼쳐주시고요. 네, 꽃다발도 함께 들어주시겠습니다. 아, 네, 함께 해주신 분들 어, 시보다 준비를 많이 하셨어요. 네, <laughs> 네, 전하리 주무관님 인기가 많으시네요. 네, 부럽습니다. 자, 서유리 주무관님 올라와 주시겠습니까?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을 통해 경기도의 인권행정과 세계인권선언의 의미를 함께 느껴보셨을 텐데요. 십이월 십일일, 십이월 십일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세계 인권선언이 있었던 날이고요. 십이월 십일은 기념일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영상 속의 메시지가 좀 멀게 느껴지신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오늘 이 포럼이 그 간극을 줄이는 시간이 될 거라는 확신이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행동할 수 있는 출발점이 되었으면 합니다. 여러분, 지금 현재 시각이 열 시 이십팔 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열 시 사십 분에 특강이 진행될 예정이니까요. 그때까지는 쉬는 시간을 좀 가져주시고요. 화장실 다녀오실 분들께서는 화장실을 지금 다녀와 주시면 참 좋겠습니다. 화장실은 복도를 따라 좌측으로 이동하시면 복도 끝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잠시 후 열 시 사십 분에 특강이 진행되니까요. 열 시 삼십팔 분에는 모든 분들이 자리에 착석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열 시 삼십팔 분에는 모든 분들께서 착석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잠시 뵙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 특별 강연은 방송인이자 환경운동가로 활발히 활동을 하고 계신 타일러 라시노의 특별 강연으로 이 시간을 꾸며봤습니다. 한 시간 정도의 강연이 진행되겠는데요. 기후위기, 내 삶, 내 사람의 위기라는 주제로 깊이 있는 강연을 타일러님께서 들려주실 예정입니다. 박수로 모시겠습니다.